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이천팔 년부터 시행을 해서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십 년을 좀 넘는, 어떻게 보면 업력이 좀 짧은 분야인데요. 전체 노인이 우리나라가 작년도 팔백만 명이 넘습니다. 이 중에 장기요양보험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이제 육십만 명이 넘고 있죠. 내년도에는 백만 명까지 장기요양보험의 대상자를 확대를 해나가려고 하는 정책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면 이 분야의 종사자들도 많이 필요하겠죠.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요양보험의 대상이 되는 어르신들이 백만 명까지 육박을 하고 있다. 아, 그래서 대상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 예산도 많이 확대가 되겠죠. 어, 이, 이 분야에서 가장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종사자에 대한 처우입니다. 아, 이런 그 거동이 어려운 노인을 케어를 하기 때문에 에, 좋은 요양보호사님들이 이제 돌봄을 맡아주셔야 되는데, 그동안은 요양보호사에 대한 처우가 아, 말이 많았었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최저임금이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또 요양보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국경일에 이렇게 법정 공휴일이죠. 이럴 때 쉬셔도 어, 급여 지급이 안 됐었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법정 공휴일에 쉬실 경우에 기본급이 지급이 되고요. 또 법정 공휴일에 일을 하시게 되면 어, 기본급의 백오십 퍼센트 어, 그 초과 근무 수당, 법정 수당이 예, 이렇게 적용이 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다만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 한해서 적용이 되는 거로 진행이 될 건데, 대부분의 사업장들이 아마 삼십 인 이상은 될 겁니다. 상시 근로자가. 그래서 그런 제도들이 개선이 되고, 또, 어, 대상자, 장기요양보험의 대상자들이 확대가 되고, 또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은 이제 주야간보호센터에 대한 그동안에 이제 지원 정책들이 다양하게 많이 지원이 됐는데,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재가급여에서 방문요양과 주간보호를 같이 이용하실 경우, 어, 한도 금액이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축소가 됩니다. 아, 그리고 주간보호센터에 이제 가산을 해주는 정책들이 다 종료가 되죠. 뭐 이런 것들, 또 치매 어르신들이 늘어나면서 그동안은 아, 치매 케어를 할 경우에 인지활동형 프로그램을 할 경우 가산을 했었는데, 사회복지사님들에 대한 가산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로 종료가 되고요. 또 요양보호사님들에 대한 아, 치매 그 인지활동형 프로그램의 가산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해서 종료가 된다. 뭐 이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양보호사 시험은 어, 이천십구 년까지는 일 년에 시험이 세 번 정도 국가시험이 치러졌고요. 어, 요양보호사에 대한 시험을 주관하는 부서는 한국보건의료국가시험원, 줄여서 국시원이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죠. 거기서 주관을 해서 일 년에 세 번 정도 시험이 치러지다가 이천이십 년부터는 일 년에 네 번 시험이 치러집니다. 아시다시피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오월 시험이 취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시험인 경우에도 서울 지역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던 일부 지역인 경우에 서울, 경기, 광주 지역 같은 경우에 하루 전날 아, 시험이 뭐 갑자기 취소가 된 사례들이 있죠. 그래서 작년 시월에 삼십이 회 시험을 볼 때 전국에 구만 칠천 명이 몰려서 응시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십일월에도 이제 시험이 치러지고, 어, 그분들에 대한 아, 이 선시험 후 실습이 이제 적용이 되면서 작년에 공부하신 분들이 아직도 실습이 끝나지 않아서 시험은 보고 합격했지만 자격증을 발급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예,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아직 작년과 이어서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국시원에서 어, 코로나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 상설 시험장인 이제 컴퓨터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는 것을 준비를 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이 됩니다. 올해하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 요양보호사는 집체로 모여서 시험을 보고 있는데 감염과 관련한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 있을 거라고 예측은 합니다. 근데 작년에 그런 일들을 저희가 많이 겪었기 때문에 올해나 내년에는 뭐 하루 전날 그것도 오후 다섯 시가 넘어서 갑자기 시험이 취소가 된다든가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기를 기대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요양보호사는 학력, 경력, 나이 제한이 없고 대한민국 국민으로 심신이 건강하고 정신질환이 없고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가 아니고 성년, 피성년 후견인이 아니고 집행유예 상태에 있는 자가 아니면 또 뭐 노인 학대 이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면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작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실업자들이 많이 양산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거의 교육생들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업 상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어, 보통 요양보호사 일 년에 십만 명씩 양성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대상자도 확대가 되고 또 실업자로 인해서 실업 인력이 많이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저희 요양보호 분야에 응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시월 같은 경우는 거의 구만 칠천 명, 거의 십만 명 가까운 분들이 응시를 하셨고, 어, 올해 같은 경우에도 뭐 연간 한 십만 명 이상 양성이 될 것으로, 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양보호사가, 아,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먼저 본인이, 어, 거동이 어려운 노인을 잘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성격의 소유자인지, 또 본인이 심신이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 분야는 자격증이야 단기간에 쉽게 따실 수 있으시지만, 아, 거동이 어려운 노인을 케어한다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적인 가치, 물론 이제 직업인으로서의 생계도 중요하지만 그런 어떤 봉사 정신이나 사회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을 해야 된다는 이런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이 오래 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갖춰지신 분들은 뭐 지역에 그 요양보호사 교육원들이 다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한 백오십삼 개가 이십오 개구에 분포가 되어 있어서 보통 한 개구에 적게는 서너 개에서 많게는 열 개까지 이렇게 교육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교육원에 가서 상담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이천십오 년부터 이 국비, 노동부에서, 어, 국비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본인 관할 지역에 고용노동청을 방문을 하시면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을 하십니다. 그래서 실업자 내일 배움, 배움 카드도 발급을 해주시고, 또 근로자로 계신 분들도 아, 나는 요양 쪽으로 이직을 하고 싶다, 아니면, 어, 또 근로자로 내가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다시 요양 분야로, 어, 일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고용노동청에 방문하시면, 아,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하십니다. 그 대신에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교육비를 일부 백 퍼센트에서, 어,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교육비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거의 이 백 퍼센트 지원 받으시는 분도 있고 육십 퍼센트 지원 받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교육비에 대해서 본인 부담금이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 본인 지역에 있는 교육원을 방문하셔서, 어, 안내를 받으시고요. 또 가까운 지역의 노동청을 방문해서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아서 학원에다 등록을 하시면, 어, 교육비 일부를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대신에 노동부에서 국비 지원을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요양보호사 분야에 취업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고 나는 취업할 생각보다 그냥 시간이 있을 때 공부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학원을 방문해서 상담을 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광진이라든가 인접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 열린 요양보호사 교육원, 어, 서울 지역에 저희가 우수한 교육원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저희의 방문을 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저희는 군자역 오 호선, 칠 호선 군자역 인근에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사사육 공구팔팔이에요. 일로 문의를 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